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XRP고요. 오늘 날짜 12월 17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9시 31분이고요. 미국 시간 오후 19시 31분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 2,861원, 전일 대비 0.2% 빠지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2,869원, 저가는 2,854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소폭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거래대금 기준 1위 아직도 놓치지 않고 있고요. 잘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시장은 빠르게 회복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굉장히 공포감을 느끼셨을 텐데 지금 어제 들어오신 분들 제가 활용하시면서 말씀드렸잖아요. 공포에 지금 매수를 해야 되고 지금 진입 가격이 제일 안전한 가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진입하신 분들은 지금도 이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만큼 지금 진입 가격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제가 공유방 통해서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지금 ETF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계속 유입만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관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은 지금 매수할 이유가 없죠. 하지만 지금 이제 19일 이제 일본 금리 결정이 끝나고 나서는 이제 시장은 바로 상승으로 턴오버 될 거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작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재미없는 장에서는 저와 함께 단타 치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지금 메타디움 추천드렸습니다. 17.5원 14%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17.8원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는 다 하락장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 잡으신 분들은 다 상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오늘 메타디움은 세력들의 정보를 활용해서 제가 전달 드린 거고요. 방송 보고 따라오시는 거는 위험하기 때문에 제 공유방 꼭 참석하셔서 실시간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예약만 해두신다면 편안하게 안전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하루에 6개 이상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다른 코인들 바닥에 잡아보시고 저와 함께 큰돈 벌어갈 준비 진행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국내 지표고요. 공포와 탐욕지수 38포인트로 공포 수준입니다. 거래대금 1.8조로 전일 대비 16% 빠지고 있고요. 도미넌스 63.5%, 알트코인 시즌 지수 8포인트로 지금 비트코인 시즌에 달리고 있고요. 하락은 170개, 상승은 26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xrp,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다 1% 미만으로 지금 이제 진행 중이고요. 그로스토 코인 지금 요게 상패 지금 유의 종목으로 뜨면서 지금 어제 큰 상승 한번 나왔는데요. 지금도 꾸준하게 계속 계속 이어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지금 많은 코인들이 지금 회복 구간을 들어섰기 때문에 큰 이슈가 없는 한 이제 계속 계속 상승장을 이어갈 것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제 계좌고요. 지금 저는 xrp 326% 먹고 있습니다. 지금 솜니아 그리고 메타디움 15% 먹고 있고요. 16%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클리어풀은 지금 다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제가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고 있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증거로 보여드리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공유방 들어오시면 다양한 정보는 물론이고요. 이슈 발생 시 제가 24시간 대응과 대책, 플랜 짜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안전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지금 해외 거주하신 분들은 거주 지역과 이메일, 카톡 남겨주시면 초대 가능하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 그리고 급등 코인 요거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시드머니 많이 많이 두둑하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마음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xrp 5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1.92달러 달리고 있고요. 지금 average crypto RSI는 40.89로 지금 중립 수준 달리고 있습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는 25포인트로 공포 수준 달리고 있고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18포인트로 지금 비트코인 시즌을 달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등 지금 다양한 코인들 이제 회복 구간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D-2일이죠. 일본 금리 결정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때 몇 년 전에 이제 일본 인상 때문에 큰 피해를 받았고 큰 공포를 느꼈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고 기관들이고 개인들이고 다 지금 관망세를 지금 지키고 있는데요. 요거 여러분들 잘 지켜보시면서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12월 수익률은요, 지금 마이너스 10%입니다.
지금 ETF는 계속 계속 유입되고 있고요. OCC 은행 승인으로 지금 이제 빠르게 은행 설립에 대해서 지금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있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파생 상품들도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잡아보시면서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볼린저밴드 상단 2.23달러, 지금 중단은 2.05달러, 지금 현재 가격은 1.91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충분히 이제 중단까지는 올라갈 가능성 높아 보이고 있고요. RSI도 37.16으로 지금 중립을 향해 잘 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 미리미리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엑스알피 터졌다. CME 선물 ETF 자금 RLUSD 한꺼번에 폭주하고 있다. 지금 XRP와 리플 생태계를 둘러싼 제도권 편입이 한꺼번에 가시화되며 파생상품, 스테이블코인, 현물 ETF 자금 흐름까지 동시에 움직이는 전환점이 형성되고 있다. 지금 매체 지금 유투데이에 따르면 세계 최대 파생상품 거래소 시카고 상품거래소 그룹이 지금 스포트 기준 가격을 반영하는 엑스알피 선물 상품의 거래를 공식 개시했으며 해당 상품은 미국 규제 시장에서 현물 가격에 연동된 소규모 계약 단위와 낮은 증거금 구조로 설계돼 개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 모두 접근할 수 있도록 했다. 지금 스테이블코인 리플 USD를 처음으로 레이어 2 네트워크에 배포하면서 multi-chain 전략에 윤곽을 드러냈으며 리플은 옵티미즘, 베이스, 잉크, 유니체인에서 RLUSD 테스트를 시작했으며 multi-chain 상호 운용 프로토콜 웜홀과 지금 entity 토큰 표준을 활용해 체인 간 이동성을 확보했다는 계획이며 정식 출시는 내년 규제 승인 이후로 예정되어 있다. 자, 리플 CEO XRP ETF 자금 유입 30일 연속 확인, 급등세를 예고하고 있나? 지금 XRP는 강력한 기관 자금 유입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지금 1.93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7일간 7.1%, 30일간 13.4% 하락한 수치이다. 지금 브래디 갈링하우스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러한 차이를 주목했으며 미국 내 엑스알피 현물 상장 지수펀드 ETF가 30일 연속 순유입을 기록했다고 확인했다. 이 발표는 엑스알피 ETF가 계속해서 자금을 유치하는 반면 대형 암호화폐 펀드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데이터가 나온 직후 이루어지고 있다. 지금 엑스알피 ETF 주요 이정표 달성, SoSoValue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 현물 엑스알피 ETF의 누적 유입액은 10억 달러를 돌파했고 이는 첫 번째 현물 엑스알피 ETF가 11월 13일 거래를 시작한 지 불과 몇 주 만에 달성한 기록이다. 지금 카나리 캐피털, 그레이스케일, 프랭클린 템플턴 등 펀드에서 신규 자금이 유입되었으며 일일 유입으로 누적 유입액은 10억 달러를 달했으며 총 순자산은 11억 8천만 달러로 증가했다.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의 뚜렷한 대조를 보이고 있으며 지금 계속 계속 ETF는 유출 없이 쭉쭉 계속 들어오고 있다. 요거는 기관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은 이제 계속 계속 사 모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 19일이 터닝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19일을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엘리엇 파동 4차 파동 종료, 진짜 마지막 랠리 오나. 지금 뭐 다크 디펜더도 그랬고 이그레고 크립토도 그랬고 지금 이제 기준 4파 조정이 끝나고 5파가 왔을 때는 두 자리 숫자까지 이제 시작가는 5.85달러에서 지금 여기도 나오고 있죠. 5.85달러에서 지금 상승을 해서 이제 최고 이제 50달러, 27달러 뭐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정보 계속 계속 드리고 있고요. 일단 다크 디펜더는 최고 585달러, 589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도 조금 정보가 뭐 불일치하는 것도 좀 많아서 좀 가려서 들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저는 공유방 들어오시면 이런 것들 다 솎아내서 정확한 팩트 체크된 정보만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용돈과 시드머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거는 인간의 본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창피하실 필요 없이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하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 얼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